도색 안한 공투 장비입니다. 라고 말씀드리려고 했는데 오무리만 도색을 진행을 했습니다. 하부 슈파는 모두 신품으로 교체를 해 놓았고요. 본버켓 구성, 코끼리 집게도 달려 있습니다. 이씨 육공이 포레스트 모델이기 때문에 회전 라인도 기본으로 들어가 있네요. 칠천팔백 시간 가동을 하였고요. 에어컨도 시원하게 잘 나오고 있습니다. 공투 장비라고 함은 미니 굴삭기보다는 더 많이 현장을 뛰기 때문에 여기저기 다니다 보면 다친 곳도 많고 외관이 험할 수밖에 없는데, 세차하고 광택만 냈을 때 이 정도의 컨디션이 나오는 장비들은 굉장히 드뭅니다. 정말 깨끗합니다. 볼보 이씨 육공이 포레스트 이십 년식 장비 칠천팔백 시간 가동을 했고요. 핀 유격 수리 그리고 하부 트랙 교체까지 완료한 장비입니다. 현재 삼천육백에 판매 중이니까요. 문의사항 있으신 분들은 언제든지 전화 주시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